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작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일형식 문장에서 딱 하나 주어에 따라 바뀌는 동사의 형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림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왼쪽에는 귀여운 동물 세 마리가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토끼 한 마리 혹은 남자 한 명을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아래 예문에 보면 달리다, run의 동사 차이 보이시나요? 영어는 주어, 즉 누가 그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동사의 형태가 달라집니다. 저와 함께 이 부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순서입니다. 스텝 일에서는 삼 인칭 단수 주어와 그에 따른 동사의 형태를 배워보겠습니다. 스텝 이에서는 장소와 시간을 더해서 문장을 더 길고 예쁘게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고요. 마지막으로 스텝 삼 과정에서는 직접 일형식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인칭 단수 주어와 그에 따라 바뀌는 동사의 형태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우선은 삼 인칭 단수 주어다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인지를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주어는 문장에서 주인이자 말하는 주체로 맨 앞에 쓰이는 부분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할 때는 은는이 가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영어에서 쓰는 이 주어는 총 삼 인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인칭은 말을 하고 있는 나를 지칭하고요. 이 인칭은 말을 듣고 있는 너를 지칭합니다. 그렇다면 삼 인칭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너를 제외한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그 뒤에 붙어있는 단수는 하나, 한 개 혹은 한 명을 지칭합니다. 즉 삼 인칭 단수라고 하는 개념은 나와 너가 아닌 모든 하나, 한 개, 한 명을 지칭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인칭 단수를 대신하고 대표할 수 있는 대명사로는 남자를 지칭하는 he, 여자를 지칭하는 she, 그리고 이것을 말하는 it이 있습니다. 주어 자리에 he, she, it과 같은 삼 인칭 단수형이 오면 동사의 형태가 달라집니다. 왼쪽의 그림으로 한번 보시죠. 여자아이가 달리고 있습니다. 주어가 she로 삼 인칭 단수형이 쓰였을 때는요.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she runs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하지만 아래 그림에는 사람들도 보이고 동물들도 보이죠. 즉 주어가 they로 쓰였습니다. 삼 인칭 단수가 아닌 I, you, we, they 뒤에는 동사를 있는 형태 그대로 쓰시면 되기 때문에 they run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에 예문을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노래한다. I sing. 그는 노래한다. 그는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he를 쓰고 sing 뒤에 s를 붙인 he sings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너는 만난다의 경우 너는 you고요. 만나다는 meet으로 you meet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녀는 만난다 같은 경우에 그녀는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she를 쓰고 meet에 s를 붙인 she meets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일형식 문장에서 장소나 시간을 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디에서 라고 하는 장소를 나타낼 때는요, in이라고 하는 전치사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in 뒤에 도시나 국가명을 적으면 되는데요. 한국에서 라는 표현을 쓰고 싶을 때는 in Korea, 도시를 나타내는 부산에서 라고 하고 싶을 때는 in Busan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좀 더 구체적인 장소를 나타내고 싶을 때는 in 뒤에 the라고 하는 정관사를 넣어주시고 장소를 넣으면 됩니다. 도서관에서 라고 할 때는 in the library 라고 적으시면 되고요. 공원에서 라고 할 때는 in the park 라고 쓰시면 됩니다. 아래에 그녀는 일한다 부산에서 라고 하는 표현의 중요한 부분을 제가 세 문장에 빈칸, 빈칸, 빈칸을 만들어 놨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장에 그녀는 이라고 하는 삼 인칭 단수 대명사를 넣어야 하는데요. 그녀는 she입니다. 두 번째 빈칸은 일한다를 적어야 되는데 이때 주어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일하다라고 하는 동사 뒤에 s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she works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산이라고 하는 도시를 나타내고 싶거든요. 그럴 때는 어디에서에 해당하는 전치사를 빌려 in 부산 이렇게 세 번째 문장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녀는 일한다 부산에서 she works in 부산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오른쪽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우리가 주어, 동사, 장소를 쓰는 방법을 알았는데요. 그 뒤에 시간을 넣고 싶으면 장소 뒤에 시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주어, 동사, 장소 뒤에 시간 순서로 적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녀는 부산에서 매일 일한다 라고 쓰고 싶을 때는 she works in the 부산 하고요. 시간 every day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아래에 직접 문장을 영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는 노래한다 공원에서 매일이라고 하는 문장에서요. 그는 he, 노래한다는 sing이라는 동사인데 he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sing에다가 s를 붙인 sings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공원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장소를 적을 때는 in과 the를 적고 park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일에 해당하는 everyday를 적어 he sings in the park every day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에 그녀는 수영한다. 강에서 매주 월요일에 라고 하는 문장도 영작해 보겠습니다. 그녀, she, 수영하다 라고 하는 swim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s를 붙여서요. She swims 강에서 in the river 매주 월요일에 every Monday, 즉 she swims in the river every Monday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이제는 직접 일형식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수진이는 중국에 산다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수진이라고 하는 주어를 먼저 적으셨나요? 살다라고 하는 live를 쓸 건데 수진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live 뒤에 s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어디에 라고 하고 뒤에 나라를 쓰고 싶어요. 그럴 때는 전치사 in을 써야 됩니다. 수진 lives in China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너는 도서관에서 일한다 입니다. 이번에는 어디에서가 구체적인 장소기 때문에 in the라고 하고 도서관, 즉 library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너, you, 일한다, work in the library 이렇게 적으시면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녀도 도서관에서 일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누구도 또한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문장의 끝에 콤마를 쓰고 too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그녀는 she고요. she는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일한다 라고 하는 work 뒤에 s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She works in the library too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는 공원에서 매일 운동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는 he, 운동하다 라고 하는 exercise를 쓰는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s를 붙여야 되겠죠. 공원에서 in the park 매일 every day. He exercises in the park every day 이렇게 하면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일형식에서 추가되는 내용까지 전부 다 오늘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